강 기자의 얘기로는 연습을 통해서 자기가 무조건 좀 뛰겠다는 그런 의사도 표현했다고 하는데 부상 부위가 그렇게 좀 가볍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자, 한 점 차입니다. 3쿼터 시작됐습니다. 전자랜드의 공격. 예.
농구는 분위기 흐름 싸움이거든요.
예.
3쿼터 흐름을
잡아웨이 석점포.
드디어 전자랜드가 외곽이 지금 터지기 시작하나요?
자, 일단 시작부터 석점이었습니다.
네, 아주 기분 좋은 석점이에요.
자, 리드를 가져오는 인천 전자랜드입니다. 예. 허일영 2점 선택 뱅크 shot 득점. 가벼운 모습의 허일영입니다. 자, 볼을 뽑아내는 허일영입니다. 한 번의 패스가 이대성 쪽으로 연결.
네, 찬스예요.
코너 열렸어요. 한호빈 3포인트.
좋아요.
오늘 경기 석점 3개째의 한호빈입니다.
네.
모트리 외곽으로 빼주는데 걸렸어요.
아, 턴오버예요.
걸렸어요. 자, 이대성.
아, 공격해야 되는데요.
자, 뒤로 빼주고 허일영이 석점을 던집니다.
와우.
깨끗합니다. 허일영이 석점.
근데 1, 2차전보다는 낫습니다.
자, 이대성이 순간 가속을 해봤는데 스크린 빠져나오면서 외곽포 터집니다.
네. 1, 2쿼터에 이대성 선수가 수비에 집중하면서 본인이 공격을 좀 무리하게 안 하는 부분이 좀 있었거든요.
네, 고양 오리온 공격이 좀 풀릴 텐데요. 이 부분은 좀 풀어냈고요. 자, 유동훈 감독 이야기 들어보죠.
야, 수담 들어가면 공부 안 해? 너 수비 안 해? 백코스 관리하고. 아니, 허일영이 준비하고 있으면 이제 왜 다 뚫려? 허일영이 드라이빙 선수야? 야, 집중을 하라고 다음 거에.
좀 떨어진 모습이에요.
자, 앞서 기록으로 나온 대로 자유투 현재 100% 모트리 성공했고요. 자, 모트리 빠져나왔습니다. 자, 디드릭 로슨의 득점입니다. 이종현과의 합을 맞춰봅니다.
고공농구를 한번 보여주네요.
현 44대 35입니다.
아, 또 턴오버예요.
턴오버예요.
그러니까 전자랜드의 움직임이 날카롭지가 않아요.
Outnumber. 네. 자, 오리온의 공격입니다. 석점 던집니다.
네.
들어갑니다. 이대성의 석점입니다.
이것이 고양 오리온의 농구죠.
네.
예.
자, 여기서 반칙 선언되지 않았고요.
네. 지금 바로 턴오버에 이은 상황이기 때문에 3대2 outnumber. 여기서 외곽을 노렸거든요. 완벽한 찬스. 이대성 선수가 잘 성공시켜줬습니다.
예.
네, 아쉬운 찬스를 놓치는 전자랜드네요.
고양 오리온의 공격.
네, 패트 플레이를 좀 지시했어요. 강원주 감독이.
네. 자, 디드릭 로슨 쪽은 못 봤습니다. 이종현 거쳐가는데 좋은 패스예요.
아, good pass예요.
인사이드.
네, 좋아요.
득점 인정 상대 반칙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아, 또 턴오버가 나올 뻔해요.
여기서 deflection, 바운드 패스.
이때 고양 오리온은 그렇죠.
스캇. 스틸 시도. 자, 로슨이 뺏어냈습니다. 수비 모였고 한 템포 빠르게. 한호빈
아, 로스 선수가 또 부딪혔어요.
바운드 패스 낮게.
그러니까 고양 오리온은 1대 더 점수차를 좀 더 벌려야 합니다.
외곽에서 이대성 한호빈에게 안쪽 넣어줍니다.
그렇죠. 패스 들어가야죠. 패스 외곽을 빼야 되는데요.
자, 더블팀 다시 외곽 내주고 주는 척하다가 수비 따돌렸어요.
그렇죠. 네.
석점포! 이대성이 반짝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농구의 정석입니다.
예.
정석적인 플레이를 지금 잘하고 있어요. 아, 또 턴오버예요.
자바위 돌파. 아, 또 턴오버야. 또 뺏겼어요. 자, 과연 유동 감독 인내심은 어디까지 이어질지.
득점해야죠. 득점해야죠.
밀고 들어오다가 노로 패스 따라 들어오던 로슨에게 유동 감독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야, 아야, 아 길게 하지 마. 보이는데 지금 다들 하다가 죽은 볼만 내주고 있고, 직구하다가 안 되면 내주고, 그러다가 슛 한두 개 안 들어가면 수비 안 하고, 그럼 어떻게 게임하자는 거야? 어? 야, 오늘만 게임할 거야? 야, 오늘 저도 좋아. 우리 플레이 하라고, 우리 플레이. Let's get back to our game, our game. 현우야, 슛 10개, 현우야, 슛 10개, 20개 안 들어가도 좋으니까, 괜찮으니까 네 폼으로만 던져. 어, 그게 괜찮아.
모트리 선수가 더 좀 위력이 있어요.
바운드 패스 이대성 원드리블 후의 점퍼 들어갑니다. 디드릭 로슨이 슛감을 찾았습니다.
충분히 이런 좀 둔한데요.
미드라인 점퍼 안 들어갑니다. 자, 리바운드 다툼. 리바운드 다툼. 이종현이 한 발 더 뜁니다.
아, 이종현
이대성 이종현에게 외곽 멀리 로슨 흐름 한번 타봅니다.
무리하면 안 되죠.
Hot hand 손끝이 뜨겁습니다.
좋아요.
디드릭 로슨.
아, 오늘 고양 오리온의 석점 무섭습니다.
확실하게 팀 동료들을 위해서 가자미가 되어주고 있는 이종현인데요. 이대성 크게 돌아 들어가다가 골밑까지 왔습니다. 이종현의 연결 페이크 그리고 좋은 리듬의 득점입니다.
아, 좋아요. 아, 정말 멋있는 good play예요. 아, 손맛을 봤거든요.
예.
아, 지금 뭐 3쿼터도 있고 4쿼터가 남아있기 때문에 점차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지금.
예. 1분 40초가량 멀리서 쏩니다.
멀어요.
깨끗합니다. 디드릭 로슨.
아, 대단합니다. 오늘 고양 오리온의 석점.
선수들의 고개가 좀 떨어지는 모습들이 많이 연출되고 있고.
좋아요.
자, 이종현의 2점입니다.
아, 오늘 이종현 선수 집중력을 발휘하고 해주고 있습니다. 예, 이승현 선수도 저런 나올만 해요.
예.
이렇게 폭발적으로 일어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전자랜드는 이런 부분으로 따라가야 할 것 같아요. 아, good 패스.
아, 인사이드 좋아요. 득점. 아,
아, 수비가 무너지는 전자랜드고 고양 오리온의 패스가 적재적소에 정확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점 슛을 24개 던져서 3개 넣었어요. 전자랜드는.
안쪽 들어오면서 득점
또 턴오버도 좀 상대적으로 좀 많았고요.
많았죠.
예.
3쿼터 집중력이 뚝 떨어지면서 턴오버 14개를 기록한 모습이었습니다. 반면에 턴오버를 확실하게 잡아낸 오리온인데요. 6개밖에 기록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무리한 오펜스 또 빠른 트랜지션에 의한 농구는 하지 않았다는 고양 오리온이고 오늘 확실히 세트 오펜스 템포 바스켓의 승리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늘 경기가 마무리돼 가고 있습니다. 최종 스코어 89대 67, 고양 오리온이 반격의 서막을 알리면서 이 시리즈는 2대 1이 됩니다.
네, 아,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고양 오리온의 대승인데 이제 2대1 고양 오리온이 확실하게 이길 수 있다는 그런 방법, 해법을 지금 찾았거든요.